52페이지 34번 해보겠습니다. 34-1부터 해볼게. 자, x는 1에서 미분 가능 해서 여기 식을 자꾸 막 보게 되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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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게 되지? 아니야. 그 전에 뭐 해야 되냐면 내가 아는 걸 먼저 이렇게 뿌려놔야 돼. 미분 가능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는 걸 먼저 뿌려놔야 돼. 미분 가능. 뭐 할까?
연속 불연속 조사.
연속성 조사해야 되죠?
네.
그래서 불연속이다. 그러면 이미 미분 불가죠.
미분 불가.
연속이다. 그러면 미분 가능한 것과 그 다음에 불가능한 것이 다시 쪼개지죠.
네.
근데 여기는 어디서 출발했어? 여기서 출발했잖아, 이미.
네.
그럼 거꾸로 돌아가면서 내 특성을 다 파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미분 가능해. 그럼 나는 연속이야. 맞잖아. 돼? 더 돌아가 볼까?
네.
나는 연속이야. 그럼 나는 함수값을 가져. 어? 나는 좌극한과 우극한을 가지는데 함좌우가 전부 똑같을걸? 맞잖아.
네.
그래프로 봤을 때는 나는 미분 가능이야. 나는 뾰족하지 않을 거야. 나는 미분 가능하니까 나는 연속일 거야. 연속하니까 나는 끊어져 있지 않을 거야. 이어져 있을 거야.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미분 가능할 때를 본다는 것은 첫 번째 뭐부터 해야 되는 겁니까? 이미 연속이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주면 돼. 얘가 연속이라는 것은 함좌우가 동일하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미분 가능이라는 단원으로 넘어왔음에도 우리는 연속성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되겠어? 연속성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함수값부터 해볼까? 함수값 위에다가 1 때려 넣으면 되는 거 맞아? A 플러스 B 맞습니까?
네.
좌극한이죠? 우극한을 할 필요 없어. 왜?
그,
왜 할 필요 없어?
아, 그, 똑같으니까, 시.
함수값이랑 똑같거든. 함수값이랑 똑같아. 똑같아 했을 때 왜요? 손 들어. 내가 모르겠어. 자, 함수값 할 때 위아래만 얘기해. 위아래. 함수값 누구 따라갈까? 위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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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위. 좌극한 누구 따라갈까? 아래. 우극한 누구 따라갈까? 위. 위. 이것도 모르겠다. 또 손. 저 지호문지호 저거. 앞에서 뭘 한 거야 도대체? 학생인데 남학생, 학생인데 여학생.
자, 이런 팻말이 있다고 해보자. 1번 교실로 가래. 어떤 애들? 학생인데 남학생인 애들. 1번 교실로 가면 돼. 2번 교실로 가래. 학생인데 여학생인 애들. 이 팻말 우리 볼 수 있지?
네.
이 팻말을 살짝 바꿔볼게 또 조금. 학생인데
키.
너네 지금 몇 살이지? 17살인가?
18.
18살이야?
우리 18이냐?
18세 이상은 1번 교실로 가시고요. 어떤 학생이 있는데 18세 미만이면 2번 교실로 가세요. 요 팻말 이해돼? 됐어? 학생을 X로 바꿔서 X가 18세 이상이면 1번 교실로 가시고 X가 18세 미만이면 2번 교실로 가세요. 여기까지 됐어? X가 18 이상이면 이거 따라가시고 18 미만이면 이거 따라가세요. 점점 바꾸고 있어. 됐어? 다시 여기로 와봐. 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거 따라가시고 1보다 작으면 이거 따라가세요. 돼? 팻말이야, 팻말. 된 거유?
네.
계속 해볼게. 자, 함수값이래. 그러면 등호 들어간 거니까 위에 거 따라가면 되는 거잖아. 좌극한이라는 것은 1보다 살짝 작단 얘기잖아. 왼쪽이니까 좌극한. 좌극한.
네.
왼쪽에서 다가가는 거잖아.
네.
그래서 밑에 거 따라오고 있어.
네.
우극한. 1보다 살짝 큰 거란 말이야. 1.000000001 이런 느낌. 그럼 1보다 작은 좌극한은 어떤 느낌? 0.9999999 이런 느낌. 1보다 살짝 작은 거, 1보다 살짝 큰 거. 그 살짝이라는 말이 뭔가 애매하게 느껴지겠지만 그게 극한이라는 개념이다. 그래서 어쩔 수 없다. 됩니까?
네.
그래서 좌극한은 얼마가 됩니까? 좌극한은 5가 되죠. 아니, 5x긴 한데 1 넣어야지.
아.
1 넣어야지. 그래서 5가 됩니다. 5.
네. A 플러스 B.
우극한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때문에? A 플러스 B라서. 됩니까? 여기까지. 근데 이거 두 개가 같으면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는 5라는 식 하나가 나온다.
네.
따라왔죠? 여기까지? 1번 과정 끝났고요. 자, 연속인 거 확인했어. 여기까지 확인한 거야. 그럼 여기 가서 미분 가능하다 해줘야 되잖아. 그럼 쟤를 미분해버려, 실제로.
네.
이렇게. 이렇게. 위, 아래 그냥 둘 다 미분해버리면 돼. 위에는 A, 밑에 얼마? 10x 맞습니까? 10x.
오른쪽은 유지돼. 오른쪽은 미분하면 안 돼. 이거 미분하는 거 아니야. 왜냐면 이거는 아까 뭐였어? 학생인데 남학생인데 남학생을 미분해버리면 어떡해. 왼쪽을 해야지.
아, 저렇게 되네.
맞지? 오른쪽 팻말을 미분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여기는 그대로, 오른쪽은 여긴 그대로고 얘는 식이 아니야. 식이 아니고 남학생인 애들은 여학생인 애들은 이런 느낌이란 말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근데 그 미분 가능하다는 것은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다는 의미였잖아. 그리고 왼쪽에서 한 거랑 똑같은 거야.
네. 네.
좌미분계수 누구 따라갈까?
좌미분계수가 밑에 거.
좌미분 밑에 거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10. 우미분계수 위에 거 1 넣어. 어디다가?
없어요. 그냥 A.
X에 넣어야 되는데 X가 없어. 그럼 그냥 A지 뭐.
네. A는 10, B는 마이너스 5.
A가 10이네. 근데 A 플러스 B는 5고 A랑 B가 둘 다 튀어나오는 겁니다.
네.